의사가 그래요. 이거는 한 번 먹었으니까 끝까지 먹으라고. 언제까지 먹어야 됩니까? 그랬더니 언제까지 식사를 하실 겁니까? 이래요. 그냥 그 말이 이게 무슨 말인가 하고 나한테 굉장히 기분이 언짢더라고.
그거는 수술을 안 하신 분에 통용되는 거 아니에요? 수술하는 건 안 먹어도 되는 거 아닌가요?
아니, 수술해도 먹어요.
그래요?
글쎄요.
그 얘기를 하셨어요.
예.
저는 수술해주신 교수님은 보약 안 먹어도 되니까 이거는 꼭 챙겨 먹어야 된다고 한 약이 있죠. 그러니까 갑상선 절제술을 하고 아니면 저하증이나 항진증이 생긴 분들이 드신, 네.
호르몬제.
그거는 이제 평생 먹어야 돼요.
안 먹어본 적 있어요?
아니, 이호선 씨 어머님은 어떠셨어요?
네네. 저희 어머니는 지금 40년째 복용 중이십니다. 네. 그리고 이제 지금 70대 중반이신데요. 저 의사 선생님 말씀에 최근에 그 진료를 다시 하셨는데, 이게 이제 처음에 약을 먹었을 때는 그 양이 있는데 그 양을 또 제대로 조절을 안 하셨어요. 그랬더니 이게 한쪽을 떼어내셨는데도 불구하고 그게 다시 또 이렇게 부어오르고, 그다음에 그거가 조금 진정이 됐다가 최근에 다시 또 이렇게 1cm가량이 또 커졌다고 하시더라고요.
약을 매달 드시는데요.
한 알, 처음에는 이제 1.5알을 먹으라고 했었는데 그거를 그냥 반 알만 드셨대요.
그래요?
네.
예.
충분히 그러니까 의사가 권하는 만큼을 드셔야 되는데 안 드시니까 이게 이런 문제가 생기는 것 같더라고요.
그러니까 이제 약을 평생 먹어야 된다. 이게 어떻게 보면 치료를 위해서는 당연한 거지만 이걸 직접 드시는 분한테는 엄청난 스트레스.
그렇지, 당연하죠.
당뇨, 혈압약 그러지만 누님도 이걸 평생 드셔야 되니까 어디 뭐 여행을 간다든지 이게 스트레스여가지고 이 약을 먹어야 된다는 그 스트레스 이게 엄청나고 또 약값도 이게 엄청나요.
나는 그래. 누님 얘기는 난 본인 얘기 보통 합시다.
네.
근데 이거 평생 먹어야 된다. 아침에 딱 일어나면은 아, 내가 오늘 할 일. 그 약 먹, 그 왜 스트레스를 생각하냐 이거야. 내가 해야 할 일인데. 그러니까 나는 딱 여기다 약을 이렇게 딱 딱 딱 놔요. 그래서 아, 요거 그래. 이건 내가 먹어야 되는 거니까 먹자. 식전 30분이니까 먹자. 그래서 먹는 거고. 또 먹고 나서는 또 다 30분 있다 먹는 약이 있어요. 그걸 잊어버리면 그날이 기분이 언짢아.
저도 사실은 뭐 나이가 그렇게 많은 편은 아니지만 이제 혈압약을 쭉 계속 먹고 있거든요.
그러시구나.
예, 좀 가족력이 있어서.
네.
이게 약 먹는 거, 혈압약 먹으면 평생 먹어야 된다고 그러는데, 그럼 뭐 평생 먹지 뭐 이렇게 생각해서.
아니, 약을 약을 술이라고 생각하면 돼요.
편안하게 가져야 돼.
술을 평생 먹잖아요. 기분이 안 나쁘잖아요.
궁금한 게요.
예.
하나만 물어보고 싶은 게 둘째 형수님은 지금 5년째 계속 왜냐면 호르몬이 분비 조절하기 때문에 먹어야 되는데 큰 형수님은 99년 수술해서 지금 14년이 지났는데 지금은 약을 안 드신다고 하니까 이거 어떻게 맞는 건지 모르겠어요.
자, 이덕기 전문가님, 정말로 갑상선암 평생 약을 먹어야 되는 겁니까?
네, 먹어야 돼요. 대부분 갑상선 수술을 하게 되면, 암 수술을 하게 되면 갑상선을 다 떼어내게 되죠. 그러면 갑상선 암은 없어지지만 갑상선 기능 저하증이 평생 가게 됩니다. 그러니까 갑상선이 반드시 필요한 거니까 반드시 드셔야겠죠.
네.
근데 이거 말고 어떤 경우에는 갑상선이 있었던 갑상선은 양쪽에 두 개가 이렇게 있거든요.
예.
하나 있는데 한쪽을 떼어내게 됩니다. 그럼 하나 있으니까 나는 뭐 약 안 먹어도 되겠지. 그러면서 약을 안 드시는 분이 있습니다. 절대로 안 됩니다.
그래요?
선생님, 저기 갑상선 약을 안 먹으면 어떤 증상이 일어나요?
네네. 쉽게 얘기하면 갑상선은 그 보일러의 스위치라고 생각하시면 돼요. 그 스위치를 놓으려고 했는데 보일러가 돌아가진 않는다고 생각을 하십시오.
얼어 죽.
춥겠죠. 그리고 예, 굉장히 춥고 또 몸 안에 있는 모든 기능들이 다 떨어집니다.
피곤하고.
예, 피곤하고 만성 피로 또 우울증도 오겠죠. 또 변도 보면 뭐 변비가 오겠죠. 그리고 몸 안에 있는 모든 기능들을 태워야 되는데 안 탑니다. 그럼 어떻게 되겠습니까?
살찌게.
여자분들 제일 싫어하시는 거. 비만이 옵니다.
맞아, 맞아.
네.
아니, 진짜 나이가 아직 그럴 나이가 아닌데 진짜 감정 기복 심해지고요.
그리고 네네. 네. 네네.
그러니까 처음에 좀 그랬었어요. 그러니까 적응하기 좀 힘들더라고요.
그리고 또 한 가지 아까 말씀드렸듯이 한쪽을 떼어냈는데 한쪽은 있는데 안 먹어도 되지 않습니까? 라는 분이 상당히 많거든요. 그런데 갑상선 수술을 하게 되면 갑상선 기능이 좀 떨어지거나 갑상선 기능을 안 하는 경우가 생깁니다. 근데 우리 몸 안에는 갑상선을 나오게끔 하는 자극 호르몬이라는 그 갑상선 자극 호르몬이 늘어나게 되면 갑상선 암이 늘어납니다. 그럼 재발할 수밖에 없겠죠. 그래서 우리 몸 안에 갑상선 호르몬은 충분한 양이 있어야 됩니다. 그래서 약을 반드시 드셔야 됩니다.